천사들의 노래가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 천사들의 노래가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 쳐 영광 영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높이 계신 주님께
한밤중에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 베들레헴 달려가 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울어 경배합시다. 우리 주님을 경배합시다. 영광
영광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께 영광 높이 계신 구유 안에 누이신 구유 안에 누이신 어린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날 위해 구유 안에 누이신 구유 안에 누이신 어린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광.
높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 번만 더.
영광 영광 영광을 높이 우리 마지막으로 영광 우리 주께 영광을 높이 되신 주님께.
우리 다 같이 박수 치시면서 부를까요? 참 반가운 신도여. 참 반가운 신도여 다 이리 와서 참 반가운 신도여.
참 반가운 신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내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왜
구세주 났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온 광활한 천지를 울리게 해.
주 하나님에게
주 하나님에게 늘 영광 돌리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요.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주께서 강생할 때에 참 신과 참 사람이 되시려고 동정녀의 몸에서 나시었으니
동정녀의 몸에서도 엎드려 절하세요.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찬양해, 찬양해, 왕의 왕께서 나시었네. 찬양해,
찬양해 구세주 나셨네.
여호와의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말씀이 늘 감사한 찬송을
늘 감사한 찬송을 돌려보내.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다시 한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영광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다시 한번 영광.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봉헌기도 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움츠릴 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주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가 우리를 향하여서 사랑을 베푸시기 위하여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심을 만백성에게 알리며 함께 기뻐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 예배에 동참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드린 예물 위에 축사하시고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하늘에 닿아서 이 땅 가운데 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학생들 시험을 마치고 이제 마음 가벼운, 가벼운 마음으로 이제 연말을 맞습니다. 다시 이제 새 학년이 될 터인데 주님 지혜와 총명과 또한 그 마음의 온유함을 더하여 주옵시고 성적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아름다운 인성들을 만들어가는 자녀이옴을 아오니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서 그 지혜와 키가 자라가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그리고 사람들 앞에 사랑스러운 자녀들로 성장시켜 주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실 줄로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하나라도 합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자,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어, 우리는 다음 주일에 주님 오신 것을 기쁨으로 찬양하고 준비한 모든 것들을 발표도 하고 한, 한 해 동안 읽었던 성경들도 다시 되짚어보는 어, 시간들을 갖게 되면 주일로서는 다음 주가 마지막 주일이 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을 새해로 맞았을 때 어떠한 계획을 세우셨나요? 기억이 나시나요? 혹시 그 계획들 중에 잘 실행을 해서 열매를 맺은 것들이 있나요? 아니면 아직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예 잊어버려서 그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지 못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음, 본문은 사실상 어, 성탄절의 의미하고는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다음 주가 어, 마지막 주일임에도 불구하고 성탄주일이기 때문에 오늘 앞당겨서 마지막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화면에 이게 무슨 나, 무슨 열매예요? 네?
크게 발언하세요. 예, 살짝 비껴나간 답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예, 무화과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오늘 주인이 포도원 주인인데, 포도원지기인데, 포도원에다가 무화과를 심었다고 합니다. 포도를 안 심고 왜 무화과를 심었는지는 잘 알지 못하겠지만 어쨌든 어, 주인이 이제 그 포도 무화과 나무를 심고 열매 맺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삼 년이 지났는데도 보통 열매를 맺는 나무들이 삼 년이면 나거든요. 아무리 뭐 이 년이어도 나는 게 있고 삼 년까지는 기다리면 되게 납니다. 그런데 삼 년이 지나도록 열매가 나지 않는 거예요. 주인이 어떻게 했어요? 포도, 그러니까 이 무화과 나무를 심은 포도원 주인은 마음이 어떻게 했어요? 열매가 계속 올해도 안 열려, 내년도 안 열려, 삼 년째 됐는데도 안 열려. 주인이 마음이 어떨까요? 찢어져요? <laughs> 마음이 아파요? 찢어져요? 어, 마음이 아파서 찢어지다 못해서 화도 나고 나무한테 화풀이를 해볼 거예요. 너 뭔데 열매를 안 맺니? 어떤 때는 안타까워서 거름도 더 주려고 하고 물도 더 주려고 했겠죠. 그런데도 이 무화과 나무에서 무화과 열매를 맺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포도원 이 주인이 뭐라고 하냐면, 에이, 열매도 맺지 않는 나무가 뭔 소용이 있어. 그렇지, 뽑아버려야지. 같이 뽑아서 찍어버려. 삼 년을 기다렸는데 땅만 아까워. 여기다가 다른 거 포도를 차라리 심었으면은 포도를 났을지도 모르겠는데 내가 왜 무화과를 심었을까? 그래서 <laughs> 자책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자, 포도원 주인의 마음이 그랬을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뭔가 새해가 되면은 번뜩 하고 이거 해야 되겠다 하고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그래서 열심히 이제 적습니다. 일월은 뭐하고 이월은 뭐하고 삼월은 뭐하고. 삼월에 이제 신학기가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학생들은 내가 목표를 어느 정도 잡겠죠. 그래서 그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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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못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점점. 네. 어, 내일 해야지. 그 내일 되면 아, 그래, 또 내일 있잖아. 아직 많이 남았어. 그래서 봄이 지나요. 근데 여름이 됐어.
아우 더워. 그래 더워. 아우 더울 때 무슨 공부야. 그냥 서핑이나 가지. 수영 열심히 했어. 아 이제 뭐 그 다음에는 무슨 겨 무슨 가을이 왔어. 가을은 야, 어, 천고마비의 계절이래요. 가을은 약간 멜랑꼬리해져. 그죠? 네. 가을을 타는 남자들도 계신가 하면 또 이제 우리 친구들도 살랑살랑 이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어디론가 떠나고 싶죠. 자, 그러다가 눈이 와. 첫눈이 왔어요. 이야, 강아지처럼 첫눈이 왔다고 날 목사님 이번 주에 눈만 두 번을 쓸어 갖고요. 지금 허리가 <laughs> 너무 아파요. 어, 눈 다 좋은데 어, 그랬어요. 자, 겨울이 왔어요. 마지막 달력을 딱 넘겼어요. 마음이 어때요? 그치? 어차피 내년이 있는데 또 뭐 까짓 거 올해, 올해 못한 거 내년에 하면 되지. 자, 여러분, 내가 일 년을 한번 싹 돌이켜 보세요. 과연 어떻 내가 계획했던 일들을 얼마큼 실현을 해서 내가 활짝 웃는 얼굴에 체크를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렇지 못하게 후회하는 일들, 안타까운 아쉬운 일들이 참 많을 것 같아요. 자, 봄이 오고 꽃이 피고 그 다음 여름이 와서 가을이 오고 겨울이 와서 이 계절이 지나고 또 한 계절이 지나고 또 한 계절이 지나는데도 우리는 다음 해가 있다는 것이 있기 때문에 자꾸만 또 미루고 또 새로운 마음을 가졌다가 또 그냥 미루고 하는 일들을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자, 그렇게 하다가 보면 어느 날 끝! 게임도 끝! 더 이상 게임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이 남지 않았습니다. 하고 continue가 안 되는 날도 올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이천이십이 년에 며칠이 남았어요? 오늘이 열여덟 날이에요. 그렇죠? 한 십이 일, 십삼 일 이렇게 남았죠. 자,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 처음이요 나중이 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이 예수님도 무엇인가 처음 시작하신 일이 있고 그 다음에 마치신 일이 있어요. 예수님이 처음 시작하신 일이 이 땅에 오시는 일이었다면 마치시는 일은 뭐냐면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게 그분의 마침이었어요.
그래야 하나님의 온전이라는 것을 완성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제 십이월에 십, 열여덟 날이지만 남은 십이 일, 십삼 일 이때만이라도 오늘 제목처럼 하나라도 해보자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거 하나라도 해보자는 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연말을 그냥 내년에 하고 말지 또 미루지 말고, 그러면 그 다음에도 또 미룬단 말이에요. 그렇죠? 내가 연초에 계획했던 일들을 잘 되짚어 보면서 아, 내가 이것만큼은 다음 해로 미루지 않고 할 수 있겠다. 그거를 해보자는 겁니다. 이거는 배구 선수 김연경 선수 아세요? 네, 배구 선수인데 김연경 선수가 선수, 그 선수들을 돕고 이제 응원을 하면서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막 스코어를 뒤집을 수 없을 만큼 뒤져 있을 때, 있을 때 김연경 선수가 했던 말이래요. 해보자. 해보자. 후회하지 말고 하는 데까지 해보자. 후회 없이 우리 해보자. 그래서 항상 경기를 뒤집는 일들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김연경 선수처럼 우리도 마지막 며칠 남지 않았지만 해보자는 거예요. 물론 벼락치기라서 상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한번 성경을 읽겠다고 약, 어, 내가 마음을 먹었으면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어, 내가 열심히 기도를 하겠다고 했는데 기도를 못했어요. 남은 십이 일, 십삼 일 동안 해보는 거예요. 아, 내가 어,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고 하는 것들을 습관을 가지려고 했는데 그동안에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거나 학교 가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일찍 일어나는데 학교 가서 졸거나 어떻게 생활이 그랬어요. 그러면 나머지 십이 일, 십삼 일 이 기간 동안에는 하나라도 해보자는 거예요. 하나라도 우리가 계획한 거죠. 그래서 내가 마지막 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이 년 동안 나와 함께 일하셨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고 이천이십삼 년에도 나와 함께 하실 겁니다. 믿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십이월 삼십일일에 자정을 맞자는 거예요. 그렇죠? 음, 아직 포기하기에는 일러요. 하나님도 만약에 우리를 포기하셨다면, 우리를 향한 사랑을 포기하셨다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지 않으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 사랑이 이제 여기에 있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신 거예요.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다 같이 율동했었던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아시죠? 기억나세요? 우리 친구들 기억나요? 날랑말랑해요. <laughs> 아마 보면 기억나실 겁니다. 온라인으로 들어오신 분들도 준비하시고 예배당에 계신 분들도 어, stand up 하셔도 돼요. 괜찮습니다. 자유롭게 하셔도 되고 우리 다 함께 하나님께서 날 포기하지 않으시고 내가 뭘 잘해서 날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을 다시금 고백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율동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했어도 죄를 짓지 않았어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했어도 죄를 짓지 않았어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 기쁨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는 주님의 나심을 기뻐 찬양하며 우리가 각자가 준비한 또 그룹별로 준비한 감사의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서 이 땅 가운데 향하여 주신 그 사랑에 우리가 항상 감사하면서 남은 날들, 이제 이천이십이 년 얼마 남지 않았지만 주님을 향하여서 더욱더 그 사랑을 감사함으로 표현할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 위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 마쳤습니다.